안녕하세요. 코인 시그마크입니다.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말 그대로 폭풍 전야입니다. 특히 오늘 다룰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이 세 종목은 단순히 유망하다 수준이 아니라 한 번의 선택으로 시장 승자가 되느냐 뒤처지느냐를 가르는 핵심 코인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 코인을 비교하면서 터질 준비가 끝난 호재와 동시에 숨어있는 리스크까지 날카롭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더리움입니다. 최근 흐름은 뚜렷합니다. 고점에서 강하게 조정이 나오면서 시장이 흔들렸죠. 단순한 눌림인지 아니면 더 큰 폭풍 전조인지 이게 핵심입니다. 특히 무시할 수 없는 건 고래 지갑의 움직임입니다. 수천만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이 한 번에 쏟아지면서 시장이 단숨에 흔들렸습니다. 고래가 판다. 단기 조정은 피할 수 없다. 이 공식이 그대로 들어맞은 상황이죠. 하지만 장기 판도는 다릅니다. 곧 있을 푸사카 업그레이드가 mainnet에 적용되면 transaction 속도, 수수료, 효율성 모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건 단순한 업데이트가 아니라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겁니다. 게다가 staking 물량 증가는 공급을 묶어버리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거래 가능한 물량이 줄어든다는 건 결국 가격 폭발의 기초 체력을 쌓는 겁니다. 즉, 지금 이더리움은 단기적으로는 위험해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거대한 폭발을 준비 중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리플입니다. 리플은 최근 XRP ETF 상장이라는 역대급 호재를 맞았습니다. 첫날부터 수천만 달러 거래량이 터지며 전 세계 투자자들의 시선이 몰렸습니다. 분명 시장은 드디어 리플이 제도권에 들어왔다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받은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ETF 상장이라는 호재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폭발하지 못하고 주춤했습니다. 왜일까요? 이미 시장은 ETF 기대감으로 미리 사들였고 실제로 나오자마자 차익 실현 매도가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리플은 최근 SEC 소송이 종료되면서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었습니다. 이제 시장은 혹시? 라는 불안보다는 향후 ETF 승인과 기관 활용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불확실성이 해소된 덕분에 리플은 폭발적으로 튀어오를 수 있는 코인이 되었습니다. 송금시장 점유율, 글로벌 네트워크, 기관 활용도 이미 준비는 다 끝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리플은 지금 진짜 기회의 문턱에 서 있는 코인입니다. ETF라는 불씨에 시장의 긍정적 기대가 결합되는 순간 폭발적인 불장 주인공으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이제 솔라나를 보겠습니다. 솔라나는 지금 폭발 직전의 화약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기관 자금이 밀려들고 있는 게 핵심인데요. 브레라 그룹이 솔메이트 펀드로 전환하면서 중동 자금, 그리고 아크 인베스트까지 합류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참여가 아니라 글로벌 큰손들이 직접 판을 깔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현재 솔라나는 뚜렷한 지지선과 저항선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즉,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 폭발적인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생태계 부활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솔라나는 다운되는 블록체인이라는 오명을 썼지만 지금은 NFT, DeFi, 커뮤니티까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량이 늘어난다는 건 단순 기대감이 아니라 실질 성장이 동반되고 있다는 거죠. 정리하면 솔라나는 기관 자금 플러스 생태계 부활 플러스 기술적 돌파 구간이 겹치고 있어서 말 그대로 언제든 터질 수 있는 시한폭탄 같은 코인입니다. 이제 세 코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단기적으로는 고래 매도에 흔들리지만 업그레이드와 staking으로 장기 폭발력을 준비 중. 리플. SEC 소송 종료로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었고 ETF 승인 기대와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 활용도가 결합되어 장기적으로 가장 크게 터질 잠재력을 지닌 코인. 솔라나, 기관 자금 유입과 생태계 부활, 그리고 기술적 돌파 구간까지 겹쳐져 있어 단기 폭발 가능성이 가장 높음. 결국 안정 속의 폭발력을 원한다면 이더리움, 규제 리스크 걱정 없이 성장 잠재력과 대박을 노린다면 리플, 단기 변동성과 기술적 상승 구간으로 베팅한다면 솔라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를 비교해 봤습니다. 지금 시장은 폭풍 전야입니다. 세 코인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폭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는 결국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 어떤 불씨가 먼저 붙느냐의 싸움입니다. 여러분은 세 코인 중 어떤 게 먼저 불을 뿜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결국 핵심은 실시간 대응 전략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크고 매수 매도 타이밍이 수익을 좌우합니다. 저희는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점과 실시간 전략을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소통방 링크를 통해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